할렐루야. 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편 말씀은 성경에 있는 모든 성경들이 그러하듯이 일 장은 그 나머지 내용들에 대한 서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의 내용은 이 편부터 백오십 편 끝까지 나오는 모든 시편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요약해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은 두 가지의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 대한 탄원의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의 기자들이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자기의 원수들을 바라봤을 때 그들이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세상에서 승승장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고통 가운데 빠뜨리며 불법을 행하면서도 그들이 아무렇지 않게 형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러한 부당한 상황들을 보면서 시편의 기자들은 여호와여 여호와여 외치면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를 그렇게 기다리면서 탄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탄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이기 때문에 악인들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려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약 삼분의 일가량이 바로 이 탄원의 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백 편 정도는 하나님에 대한 찬송의 시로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탄원의 시나 아니면은 찬송의 시 두 가지의 하나의 공통점과 주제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이 시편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의 중심이 되는 삶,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 사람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는 삶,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란 과연 어떤 삶인가를 이 일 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다 라고 하면서 이 시편을 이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이죠? 본질은 깊게. 네. 본질이 깊어지면 영향력은 당연히 넓어지는 것이죠. 자, 본질이 깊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기초적으로 해야 될 것은 말씀을 많이 보는 것이죠. 제가 생각하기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일 년에 성경을 일 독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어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시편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고, 그것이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책 가운데에서 찬송가를 빼고서 이게 딱 접은 다음에 성경의 가운데를 딱 피면은 어디가 나오는지 아세요? 신구약을 통틀어서 시편 백십구 편이 나옵니다. 백십구 편이 몇 절까지 있죠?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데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백칠십육 절 가운데에서 단 네 개의 절만 빼고는 모든 절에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율법, 율례, 법도, 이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말씀이 말씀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기억하고 그것을 묵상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만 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을 많이 읽는 것 이상의 삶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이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그것은 어떤 삶인가 하면은, 자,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자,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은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데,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삶을 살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일 절에 보면은 첫 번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자, 악인들이, 자, 악인들의 모습을 보실까요? 그들은, 악인들은 꾀를 따라가죠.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그 다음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습니다. 여기에 세 가지의 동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다. 따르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워크입니다. 워크. 그래서 걷는다라는 뜻이에요. 거, 걷다가 이제 죄인들의 길에 서는 거죠. 스탠드. 그리고 서서 그 다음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sit down. 여러분, 그래서 걷다가 서서 앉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죄를 짓는 방식은 늘 이렇게 공통적이에요. 자, 친구들을 만나서 걸어가는 거예요. 야, 우리 어디 가서 술 먹을까 하면서 찾아다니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마음에 드는 술집을 딱 찾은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딱 서는 거죠. 어, 저기 마음에 드는데 들어갈까? 그럼 들어가서 딱 앉는 거예요. 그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죄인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은 이 죄인들이 걷다가 서서 앉아서 하는 이 행동들, 죄들, 죄의 모습들, 범죄하는 모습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이러한 행위를 하는 이유, 그것은 자기 만족이죠. 자기 만족이고 자기 행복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 자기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자기, 자기 만족이에요. 자기 행복이죠. 돈을 왜 벌죠? 돈을 많이 벌어서 요즘 초등학생들의 꿈이 건물주라 그러더라고요. 예. 편하게 사는 거. 예. 저도 건물 하나 있었으면 좋겠지만 하늘에 있습니다. 건물을 왜 갖고 싶죠? 돈 많이 벌어서 아둥바둥 안 살고 만족하고 행복하며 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봉사활동도 그렇습니다. 봉사활동이 무슨, 어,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거듭남을 통하여서 정말 남을 위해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믿지 않는 자들도 봉사활동을 해요. 그건 왜 그러죠? 그 사람들을 돕고 그들, 그들을 돕는 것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내가 행복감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일차적인 목적입니다. 그렇다고 뭐 봉사를 여러분 비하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면의 깊은 곳을 들어가 보면은 그게 목적이라는 것이죠. 취미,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나 뭐 여행을 가거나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 이 땅에서 건강하게 오래 살고자 하는 마음들, 심지어는 범죄를 저지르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의 궁극적인 목적을 가지고 가는 거죠. 그것은 자기 행복과 자기 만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반대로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죄인의 삶과 다른 삶인데 그것은 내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사, 사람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다 보면은 죄인들, 그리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라고 하면서 복수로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취미생활을 통해서, 때로는 범죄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고 봉사활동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자기 만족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죠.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그렇지만 복 있는 사람은 단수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토라라고 해서 단수로 기록되고 있는데 진정한 복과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두 가지의 결과물을 주십니다. 자, 의인에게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그 잎사귀가, 아멘. 자, 여기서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함께 하시면서 생활 가운데 모든 것들을 형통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우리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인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알다라는 뜻이에요. 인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 전체를 꿰뚫어 보시고 책임져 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악인들, 자기 유익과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어, 그 말씀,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 절 말씀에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겨는 어디서 어디로 날아가죠? 아무도 모르죠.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방향을 우리는 예측할 수 없어요. 그리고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인들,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 네, 네 만족을 위해 살아가니까 네 마음대로 해라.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은 이 셋의 후손과 가인의 후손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예, 자막에는 없는데 창세기 사 장 말씀입니다. 자, 창세기 눈으로만 보세요. 자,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쭉 보다가 보면은 이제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그 삶에 대한 계보가 기록되어 있는데, 자, 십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자, 그리고 끝나죠. 자, 그런데 이 오 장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그리고 셋의 후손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보면은 육 절 말씀을 보실까요? 오 장 육 절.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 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여러분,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말씀의 기록을 볼 때 가인의 후손은 낳았다는 기록은 있는데 죽었다는 기록은 없어요. 낳고 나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셋의 후손은 낳고 죽, 죽었다라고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인생 전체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게 여러분 복 있는 자의 삶인 것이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삶, 함께 하시는 삶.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시편으로 돌아와서 그럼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일까요? 이 성경에서는 일 차적으로 의인의, 의인과 악인의 개념을 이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다 의인입니다. 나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는 다 의인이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다가 보면은 흥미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어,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자, 빨간 글씨를 보시면은 악인이 누구라고요? 그의 길을 가는 자. 여러분, 이 이차적인 의미, 이 시편 일 편에서 나오는 악인과 의인의 삶의 구분은 우리에게 예수 믿는 자와 예수 안 믿는 자의 구분이 아니에요. 그건 일차적인 의미일 뿐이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볼 때 악인과 의인의 개념은 여러분, 예수 믿어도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뜻대로 살면 악인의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말씀을 우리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생명을 택하고. 아멘. 자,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 가운데 이 칭의적인 과거의 구원을 이루신 모든 백성들을 놓고서 광야 백성에게 하나님이 선택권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두 가지 길을 주겠다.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너네가 선택해라. 여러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어, 나중에 예수님 오시기 오백 년 전까지 망할 때까지 몇천 년의 이 역사의 기록은 이 생명과 사망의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사사시대 여러분 그렇죠? 삼손을 우리가 볼 때 삼손이 뭐 힘이 세고 대단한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면 희한한 능력까지도 행할 수 있지만 불순종하면 이방 민족에게 밟히고 눈먼 송아지처럼 짐승처럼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탕자의 이야기가 그렇잖아요. 아들인데 아버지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사니까 돼지 이 시궁창에 굴러다니면서 짐승같이 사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악인의 길을 선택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내용들은 신약에 들어와서도 이러한 악인과 의인의 개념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던 이 남자만 오천 명, 전부 다 해서 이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무리들을 떠나가시고 혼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이만 명의 무리들이 예수님의 이 기적 행하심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그들의 마음속에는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에 한 끼 식사도 해결하기 힘들 만큼 가난하고 극심한 어려움의 시대에 그래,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 먹고 사는 거 아무 문제 없다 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이 도망치듯이 떠나가신 가버나움을 향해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배를 타고 하루, 하룻밤을 꼬박 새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 떡이 무엇인가, 오병이어가 무엇인가를 설명하시죠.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떡은 생명의 떡이다. 이것은 내 몸이다. 그런 좀 영적인 말씀들을 하시니까 많은 그 무리에 있던 사람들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그러면서 다 떠나가 버립니다. 그들은 자기 목적을 위해 예수를 믿은 거죠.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도 갈래? 그리고 한 제자가 말씀하죠. 주여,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세상의 모든 환경과 모든 것들, 나의 조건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자가 의인의 삶이고 복음이 깃들어 있는 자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이 그 종들이 가축의 문제로 심히 다투고 난 다음에 서로가 갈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조카 롯에게 자기가 먼저 선택권을 가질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나는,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면서 먼저 선택권을 주죠. 그리고 이 조카 롯은 요단 동편에 기름지고 비옥한 땅을 보면서 그것을 고르게 됩니다. 여러분, 한 가지 그 이 아브라함과 롯은 기준이 한 가지가 달랐어요. 뭐죠? 롯은 자기 이익을 쫓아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기준을 따른 거예요. 더 좋은 것을 얻고 더 눈에 보이는 이익을 얻기보다 자기 조카, 가족과 싸우고 분쟁을 일으켜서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그게 싫었던 거예요. 손해를 보면서까지 그렇게 선택권을 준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악인의 입장에 서 있는지 의인의 입장에 서 있는지 항상 점검해 봐야 합니다. 언제 그것이 나타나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평상시 그냥 우리는 다 예수 잘 믿고 하는 것 같지만 정말 여러분 이렇게 아브라함과 롯과 같이 정말 결정적인 상황을 선택해야 할 때 그 사람의 신앙이 증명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악인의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매일매일 훈련되어질 때 그것이 순종이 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고 나면은 우리 안에 은혜가 들어와서 성령이 지배하고 모든 죄악들이 다 물러가면 좋겠지만 우리는 죄의 책임에서는 벗어났지만 여전히 죄의 오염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가 마음을 지배하고 인격을 지배하기 때문에 죄에 대한 갈등도 두려움도 아픔도 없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죄와 은혜가 공존하면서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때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유익과 나의 욕심을 따라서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사도 바울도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기 이익을 쫓아서 그것을 선택해버리고 가는 거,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게 내가 내 이익을 따라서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바꾸려고 하는 삶에 겸손한 자세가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 자세가 있을 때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환경을 열어주셔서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삶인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오직 강하고 <clears throat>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우리가 읽었던 시편의 말씀과 비슷하죠. 형통하리라, 형통하리라 하는데, 자, 여기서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그럼 여러분, 이 두려움은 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 여호수아의 일 장 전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세 번이나 하세요. 그리고 백성들도 마지막 부분에 똑같이 권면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호수아는 겁이 많은 사람이었나요? 아니에요. 가나안 백성들 칼 들고 철병거 있는 자들하고도 막대기 들고 싸웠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럼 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 이 본문 안에 우리가 있는 거죠. 말씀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하나님이 함께 할 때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죠. 거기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농사를 못 짓는 땅이에요. 당장 먹고 살기 어렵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고 아스타롯을 섬겼던 이유는 먹고 살려고 한 거예요. 안 그러면 죽게 생겼으니까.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는 거죠. 담대해라. 그래도 나 믿고 나아가라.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이 시대도 그렇잖아요. 너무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악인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눈앞에 보이는 이익, 이거 아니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결과를 보세요. 신앙은 일, 이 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평생을 두고 마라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끝까지 목숨 걸고 예수 붙들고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들의 결과를, 결과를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이고 형통하게 열어주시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곳에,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삶이었죠.
억울하게 성범죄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이 년 동안을 죄도 없이 갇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 그렇게 인생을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하나 있는데, 이 복 있는 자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의 삶의 패턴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뭐냐면은 요셉과 같이 계속 어려워요. 계속 하나님이 안 풀어주세요. 그래서 계속 이 인내를 해야 돼요. 그 자리에 딱 서서 하나님이 너 서 있어 그러면 이유도 몰라요. 그냥 서 있는 거예요. 요셉과 같이 감옥에 갇혀서 이유도 모르고 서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서 있고 인내하는 가운데 한순간에 형통의 길을 확 열어주시면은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되는 거예요. 요셉이 그렇잖아요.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별의별 생각 다 했겠죠. 그래, 내 인생 끝났어. 언제 내가 나가서 자유, 자유롭게 평시민으로라도 살면 다행이겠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갑자기 막 꿈을 꾸고 막 이런 일들 벌어지면서 순식간에 총리가 돼버리죠. 물론 여러분, 총리가 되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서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자의 삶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고난 가운데 인내의 삶을 살지만 순식간에 형통의 삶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신앙의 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따라가면 당장에는 뭔가 좋을 것 같죠. 당장에는 롯과 같이 기름진 땅을 얻고 자기 삼촌 아브라함보다 잘 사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롯이 마지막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습은 무엇이죠? 전재산 다 잃고 아내도 죽고 딸들과의 그러한 잘못된 행동을 저지르면서 굴 속에서 술 취한 죄로 비참한 인생을 맞이하게 됩니다. 롯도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국은 그렇게 형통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길이 참 쉽지 않지만 예수 믿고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에, 그러한 사람들이 모일 때에 우리 성도들의 삶이 형통하여지고, 그렇게 우리 교회가 더욱더 풍성하여지고 깊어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교회로 아름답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